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축구 드리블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축구 경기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신체 부위, 그 발 부위 중에 한 군데가 바로 이 발 안쪽 인사이드예요. 그래서 인사이드와 그 다음에 빠르게 치고 나갈 때 많이 쓰이는 이 아웃사이드 부분, 아웃사이드, 그 다음에 또 가장 많이 볼을 세우거나 혹은 받을 때, 터치할 때 쓰이는 이 발바닥을 이용한 드리블 방법을 오늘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인사이드, 발 안쪽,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마지막은 발바닥. 자, 첫 번째 드리블 연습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역시 감각 익히기를 먼저 할 건데, 자, 오른발과 왼발을 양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터치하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자, 활동은 자, 이런 식으로 발 안쪽으로 오른쪽과 왼쪽을 번갈아 가면서 터치를 해주는 연습을 하실 거고요. 자, 이 몸풀기 운동이 끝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인 드리블 연습을 할 건데, 자, 선생님 먼저 시범 보이고 진행할게요. 자, 인사이드입니다. 자, 지금 선생님 보셨다시피 여러분들 인사이드에서 터치해서 가져오고 인사이드로 멈춰놓고, 인사이드로 터치해서 가져오고 인사이드로 멈춰놓고, 인사이드로 터치해놓고 인사이드로 멈춰놓고. 자, 선생님 발 중에서 지금 터치한 부분은 인사이드밖에 활용을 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사이드 연습을 하실 거고요. 다시 한번. 자, 인사이드 연습. 인사이드 연습이 끝나고 나면, 자, 이번에는 발 바깥쪽 아웃사이드로 치는 연습을 하실 건데요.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입니다. 자, 지금 보면 천천히 해볼게요. 아웃사이드 터치, 아웃사이드 잡고, 아웃사이드 터치, 아웃사이드 잡고, 아웃사이드 터치, 아웃사이드 잡고, 아웃사이드 터치, 아웃사이드 잡고. 아까랑 다르게 발 바깥쪽으로만 터치를 이루, 이루어졌죠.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해서 아웃사이드 터치, 아웃사이드 잡고, 아웃사이드 터치, 아웃사이드 잡고, 아웃사이드 터치, 아웃사이드 잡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 드리블 할 때 여러분들 포인트는요. 자, 축구를 잘하는 사람과 축구를 좀 잘 못하는 사람들의 차이는 뭐냐면, 내가 공을 따라가는 입장이 되면 어, 그거는 물론 앞에 공간이 비어있다고 하면 치고 달리기도 뭐 매우 좋은 공격 방법이 되지만 앞에가 수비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내가 공을 따라가는 입장이 되기보다는 공이 나를 따라오게 만들면 돼요. 그래서 진짜 축구를 잘하는 사람은 공이 나를 따라오게 만드는 사람인데, 그 원리는 뭐냐면, 자, 내가 드리블 치면 쳐놓고 가는 거는 내가 공을 따라가게 돼요. 근데 이게 아니라 내가 쳐놓고 내 몸이 먼저 가서 기다리면 공이 날 따라오게 만들 수 있어요. 아웃사이드를 예로 들면 아웃사이드 차놓고 빨리 가서 미리 받아놓는 거예요. 내 몸이 먼저 가서 기다리는 거야. 아웃사이드 찼으면 빨리 가서 내 몸이 먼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이 항상 가기 전에 내 몸이 먼저 가서 기다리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시 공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공이 날 따라오게 만든다. 자, 그러면 쳤으면 먼저 가서 기다리고, 쳤으면 먼저 가서 기다리고, 쳤으면 먼저 가서 기다리고, 항상 공이 나를 따라오게 연습, 연습을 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은요, 인사이드와 발바닥을 활용한 방법인데, 자, 한번 시범 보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자, 인사이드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발바닥 끌어왔죠. 인사이드 잡아놓고 발바닥 끌어오고, 인사이드 잡아놓고 발바닥 끌어오고, 인사이드 잡아놓고. 자, 이 드리블을 할 때 포인트는 뭐냐면, 역시 몸에서 이 공이 내 중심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자, 공을 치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공을 따라오게 만들려고 그랬죠. 그러면 자, 공이 날 따라오게 만들려면 이 공이 내 반경 안에 항상 있어야 돼. 수비로부터 공을 빼앗기지 않으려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가지고 왔으면 계속 내 중심 안에서 공이 움직여야 돼요. 내 중심 안에서. 공은 지그재그로 움직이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내 발, 내 중심 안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아요. 자, 이 원리는 자, 이 상태에서 만약 이렇게 있다 치면 자, 공이 제자리에 있어요. 근데 내 몸이 여기 있어. 그럼 수비수가 앞에 있어요. 수비수는 내가 어디로 칠지 어떻게 알아? 지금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이쪽으로 치고 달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수비는 이쪽만 막으면 돼요. 근데 만약에 자, 공을 내 중심 안에 두었어요. 공이 내 중심 안에 누워있으면 자, 내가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수비수는 예측이 안 돼요. 혹은 앞뒤로도 갈 수 있고 양옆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수비 머리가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항상 이 공의 위치는 내가 공을 따라가는 입장이 되기보다는 항상 내 중심에 두고 이 공이 나를 따라오게 만들어야 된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공보다 내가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항상 움직일 때도 공이 내 몸에서 벗어나지 않게 내 몸이 먼저 가서 기다릴 것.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동작이 이루어지고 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헛다리 짚기. 자, 이런 페인팅 동작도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겠죠. 항상 내 중심에다 공을 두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킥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